아무리 유명하시더라도 저랑 공부 스타일이 안 맞으면 그냥 안 맞더라고요. 에듀 유료회원이면 교수님들을 고를 수 있으니까 과목별로 나만의 드림팀을 만드는 느낌? 저랑 꼭 맞는 교수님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게 합격 비법이었던 것 같아요.
이행기까지 확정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는 언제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법률행위 성립 당시. 자, 그 다음 법률행위 성립 당시를 기준으로 그 전에 불가능하게 된 건 무슨 불능이 되는 거죠? 원시적 불능. 자, 그럼 잘 따라오세요. 여기서도 조금 어려워요. 아, 그러면 매매계약 체결하기 전에 건물이 전부 화재로 소실해버려. 없어요. 그런데 을은 선의예요. 그러니까 몰랐다 이거죠. 몰랐다. 그럼 을은 뭘 몰랐다는 거죠? 아, 계약 체결하기 전에 건물이 전부 화재로 소실해버려 없다는 거 을은 몰랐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과실. 무과실은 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어제 무과실은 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불난 것에 대해서 잘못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건 모르는 데에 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모르는 데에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선의 무과실. 그러니까 건물이 불타서 없다는 걸 몰랐다. 이게 뭐죠? 선의. 그러니까 모르는 데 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그 모르는 데 잘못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모르는 데에 잘못이 없다. 이 말은 뭐냐면 암만 주의를 해도 도저히 알 수가 없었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을이 선의 무과실이면 을은 자기가 체결한 계약이 유효하다고 생각해요? 무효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건물이 불타서 없다는 걸 도저히 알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암만 주의를 해도 알 수 없었던, 없었던 겁니다. 그럼 얘는 자기가 체결한 계약이 유효하다고 생각한다? 무효라고 생각한다? 유효하다고 생각하죠. 그럼 계약이 무효인 걸 알았다라면 을도 여러 가지 계약 체결을 위한 비용 같은 걸 드릴 가능성이 전혀 없죠. 계약이 무효인 걸 알았으면. 근데 여기는 선의 무과실이니까 요 계약이 유효하다고 생각이 유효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을은 이 계약이 유효할 것이라고 믿고 여러 가지 비용 같은 걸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 그 손해를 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읽어볼까요? 무슨 손해라고 한다? 신뢰이익의 손해라고 표현합니다. 계약의 유효를 믿었음으로 인하여 받은 손해를 신뢰이익의 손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갑, 이 사람은 불능을 알았어요. 또는 알 수 있었던 겁니다. 여기도 잘 보셔야 돼요. 그럼 갑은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먼저 갑은 뭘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죠. 매매계약 체결하기 전에 건물이 전부 불타서 없다는 걸 갑은 알았어요. 또는 알 수 있었던 사람이고 을은 아무것도 몰라서 실리에게 손해를 입게 된 겁니다. 아, 그러면 갑은 을에게 생긴 손해를 갑이 물어줘야 돼요? 물어줄 필요 없어요. 물어줘야 된다. 줄 필요 없다. 줄 필요 없다. 아, 그럼 완전 욕심꾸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여다보시면 아, 지금 을에게 이제 손해가 생긴 건 맞죠. 근데 이 손해가 갑이 잘못해서 을에게 생긴 손해라면 손해를 물어주는 게 맞고, 을에게 손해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갑 때문에 발생한 손해가 아니라면 손해를 물어줄 필요가 없죠. 그럼 결국 갑이라는 사람이 잘못한 게 있나 없나, 잘못한 게 있나 없나를 이제 알아보면 되죠. 잘못한 게 있나 없나를 알아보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갑은 잘못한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떤 잘못을 했어요? 말을 안 한 거예요. 말을 안 한 거. 그럼 잘 들어보세요. 아, 요거 가지고 그냥 해봅시다. 갑이 불능을 알았어요. 뭘 알았다는 거죠? 매매계약 체결하기 전에 건물이 전부 화재로 소실해버려 없다는 걸 갑은 알았어요. 그럼 갑은 불타서 없어졌다는 걸 미리 안 사람이니까 이 사실을 을에게 말해줘야 돼요? 해줄 필요 없어요. 해줘야 되죠. 을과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사실을 을에게 말해줘야 된다. 해줄 필요 없다. 해줘야 되죠. 근데 말해준 거예요? 안 해준 거예요? 안 해준 거죠. 안 해줬다는 거 어디서 알 수 있죠? 이렇게 자꾸자꾸 따져가셔야 돼요. 안 해줬다는 걸 어디서 알 수 있죠? 여기서 알 수 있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그러니까 말해줬다면 을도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근데 갑이 말 안 해준 거니까 을은 전혀 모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갑이라는 사람은 계약 체결하기 전에 건물이 불타서 없다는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을에게 말하지 않은 채 말하지 않은 채 을과 계약 체결을 강행했다는 뜻이, 뜻이 되는 거예요. 결국 말해줬더라면 을도 비용을 드려야 안 드려요? 안 드리죠. 그러니까 갑이 말 안 해줬으니까 을이 계약이 유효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비용을 드린 거예요. 결국 이 손해는 결국 누구 때문에 생긴 손해인 거예요? 갑 때문에 생긴 손해인 거죠. 갑 때문에. 결국 갑 때문에 생긴 손해니까 갑은 을에게 생긴 손해를 물어줘야 된다. 물어줄 필요 없다. 물어줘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럼 요 제도 이름 잘 외웁니다. 이게 이걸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라 그래요. 다시 잘 들여다볼까요? 무슨 책임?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 이렇게 계약을 체결할 때에 과실이 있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생긴 손해를 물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게 세트니까 꼭 붙여서 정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불능의 종류에 가시면요. 불능의 종류 찾았어요? 아, 불능의 종류에 가시면 그 원시적 불능하고 후발적 불능 옆에 그 왼쪽에 쓸만한 공간이 되죠. 그러니까 왼쪽 보조단 여백에 불러드리는 내용을 쓰기 바랍니다. 한 두 줄, 세 줄 정도 쓸 거예요. 자, 거기다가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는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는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는 무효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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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문제될 수 있다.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문제될 수 있다. 자, 다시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는 무효이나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문제될 수 있다. 그렇게 쓰셨어요? 어, 뭐 학원 강의 되게 형식적인 줄 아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다 설명도 해주고 어, 다 어, 가르쳐드리죠. 그리고 여러분 쓴 거 제대로 썼는지 확인도 해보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 그때 똑바로 읽어보세요. 여러분 쓴 거 한번 읽어봅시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무슨 불능? 아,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는 무효이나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문제될 수 있다. 문제될 수, 문제될 수 있다 하면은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을 검토해야 될 필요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럼 책 이백육십팔 페이지 잠깐 오겠어요? 이백육십팔. 왔다 다시 금방 올 거예요. 이백육십팔 페이지 보시면 자, 거기 밑에 내려오시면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라고 되어 있는 거 찾으셨어요? 일단 조문이 몇 조죠? 오백삼십오 조. 자, 일 항 이 항으로 되어 있는데 일 항 목적이 불능한 계약을 체결할 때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목적이 불능한 계약을 체결한 때에 자, 거기서 보면 목적이 불능한 계약을 체결할 때에 그랬죠? 그럼 불능 동그라미 하시고 그 불능은 무슨 불능을 말하는 거예요? 원시적 불능을 말하는 겁니다. 목적이 불능한 계약을 체결할 때 그 말은 그 불능은 무슨 불능을 말한다? 원시적 불능. 그 다음에 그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자는 그림으로 치면 누구 말하는 거죠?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자는 누구 말하는 거죠? 갑. 그 다음에 상대방이 이렇게 되죠. 상대방은 누구예요? 을이죠. 그 다음 또 밑줄합니다. 그 계약의 유효를 믿었음으로 인하여 받은 손해 밑줄합니다. 그 계약의 유효를 믿었음으로 인하여 받은 손해. 그럼 거기다 뭘 써야 될까요? 이걸 써야 되죠. 무슨 손해? 신뢰이익의 손해. 신뢰이익의 손해. 음, 그 다음에 끝에 신뢰이익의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할 필요 없다. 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갑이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니까 갑이라는 사람에게 잘못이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 이를 을에게 말하지 않은 채 을과 계약 체결하게 됐고 을이 선의 무과실인 경우에는 을에게 생긴 손해를 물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도 이름이 뭐라고요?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 다시 이제 펜 놓고 칠판 다시 옵시다. 원래 페이지로 다시 되돌려 놓으세요. 백팔십팔 페이지로 다시 되돌려 놓으시고 칠판에 올까요? 일단 요 세 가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아, 무슨 불능? 원시적 불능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는 유효, 무효? 무효. 그런데 뭐가 문제가 될 수 있다? 계약 체결상의 과실 책임이 문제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시적 불능에 해당하고 갑이 불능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고 을이 선의 무과실이면 을에게 생긴 신뢰의 손해를 갑이 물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후발적 불능은 처리해 봅시다. 후발적 불능은 법률행위 성립 당시에는 건물 소유권 이전하는 게 가능했는데 이행기에 불가능하게 된 것, 나중에 불가능하게 된 걸 무슨 불능? 후발적 불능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럼 아까 후발적 불능의 경우에도 결국 일월 일일 날 체결한 이 매매계약 자체는 일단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 유효. 대신 성질이 조금 바뀌어요. 성질. 그럼 이쪽에 다시 와서 요 건물 소유권 이전을 기준으로 하면 갑의 이름은 채무자예요, 채권자예요? 아, 건물 소유권 이전을 기준으로 하면 갑의 이름 뭐죠? 채무자죠. 건물을 판 사람이니까 건물 소유권 이전해 줄 의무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요 건물 소유권 이전을 기준으로 하면 갑의 이름 뭐죠? 채무자. 아, 채무자라니까. 다시 건물 소유권 이전을 기준으로 할 때 갑의 이름 뭐예요? 채무자. 아, 그럼 이때 요 건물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하게 된 이 경우에 요걸 따져요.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하게 된 건 맞는데 그 불가능하게 된 것에 대해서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나 없나를 구별해서 내용을 다르게 다룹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거부터 해볼까요? 이월 일일에 병이라는 사람에게 이 건물을 팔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확 넘겨줘버린 거예요. 그러면 삼월 일일이 와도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한 건 맞죠? 그럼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한 것에 대해서 갑이라는 사람에게 귀책 사유가 있어요, 없어요? 갑이라는 사람에게 잘못한 사정이 있다, 없다? 그러니까 귀책 사유, 책임이 돌아갈 만한 사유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고의과실을 말하는 거예요. 고의과실. 그럼 갑이라는 사람에게 잘못한, 갑 잘못한 거 있어요, 없어요? 잘못한 거 있죠. 그 갑, 자기가 지가 병한테 팔아서 갑 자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을 을에게 못하게 된 거니까 갑이라는 사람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후발적 불능의 경우에 당해 계약은 일단 유효해요. 당해 계약은 유효하지만 이때는 이런 문제로 성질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어, 채무불이행 문제로 성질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럼 채무불이행 문제로 다룬다 이 말은 결국 누가 채무를 불이행했다는 뜻이에요. 누가 채무를 불이행했다? 갑이 채무를 불이행한 거죠. 갑이 채무를 불이행한 거니까 을은 갑과 체결한 계약을 뭐 할 수 있을까요? 결국 소유권 이전도 못 받게 된 거니까 을은 갑과 체결한 계약을 두자 뭐 할 수 있죠? 취소할 수 있다고 해요? 해지할 수 있다고 해요? 해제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해제라는 표현 막 쓰지 마세요. 그 실무 가면 왜 자꾸 용어를 자꾸 제대로 안 쓰는지 모르겠는데 그 해지라는 건 어느 경우에 쓰느냐면 예를 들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요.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임차인이 두 달 동안 차임을 안 준 거예요. 그러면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해지할 수 있다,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은 존속기간이 있죠. 존속기간 동안 계속 사용수익하게 해줘야 되고 계속 차임 지급해줘야 되니까 이런 걸 급부가 일정 기간 동안 계속돼야 된다. 그래서 이걸 계속적 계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적 계약을 없앨 때 쓰는 단어가 이게 해지예요. 매매 계약은 한번 소유권 이전해주고 대금 지급하면 계약이 곧바로 끝나죠. 이런 건 일시적 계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시적 계약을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없앨 때 쓰는 단어는 뭐죠? 해제. 그다음에 취소도 나중에 배우겠지만 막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취소는 사유가 정해져 있어요.
어떤 경우에 쓸 수 있느냐면 일단 미성년자와 같이 부모 동의 없이 계약을 체결했을 때, 제한능력자인 경우, 그 다음에 착오 일으켰을 때, 사기당했을 때, 강박당했을 때 그때만 취소할 수 있다고 말하고 나머지 것들은 그 단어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 여기는 뭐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가 뭐 이런 경우 없죠. 여기는 그냥 오로지 일시적 계약인 매매 계약에서 채무를 불이행한 거니까 이때 계약을 뭐 할 수 있다? 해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결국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 말은 계약을 깨고 을은 갑에게 준 돈을 돌려줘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을은 갑으로부터 소유권 이전을 받은 거예요? 못 받은 거예요? 못 받은 거죠. 그럼 다른 집을 구해야 되는 등 을에게 손해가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을은 자신에게 생긴 손해에 대해서 손을 배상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후발적 불능의 경우에 당해 계약은 뭐다? 유효. 유효. 그런데 이때는 무슨 문제로 다룬다? 채무불이행 문제로 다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채권자 을은 갑과 체결한 계약을 뭐 할 수 있고 해지할 수 있고 손해 있으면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요거 이제 해봅시다. 태풍으로 박살난 거. 태풍으로 박살난 거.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머릿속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벌써 이게 이 머릿속에 지식이 들어와서 이제 가득 찬 거예요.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는 거죠. 머리가 깨질 것 같지 않아요? 내가 그걸 왜 해야, 해야 되지? 그렇지 않아요? 뭐 그러든지 말든지 채무를 불이행하든지 말든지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어. 이게 한 두 주 정도는 힘들어요. 두 주 정도. 그리고 이렇게 가만 앉아 있는 것도 힘들죠. 어. 언제 끝나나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고 한 두 주 동안 수업 받는 걸 잘 길들이시기 바라요. 처음에 이렇게 수업 받아보면 다리도 아프죠. 지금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그렇지 않아요? 근데 뭘 좀 집중해서 듣다 보니까 뭐, 뭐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전혀 딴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계속 계속 이렇게 수업에 집중해 보다 보면 아마 힘이 떨어지기 마련일걸요? 집에 가면 엄청 피곤할 거예요. 그렇지 않았어요? 어제? 어제 완전 피곤하지 않았어요? 지식이 확 들어오니까 몸이 거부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어. 어제 수업 뭐였어요? 학개론? 어, 학개론도 만만치 않죠. 학개론 양 장난 아니잖아요. 가르쳐주는 양이. 어. 근데 한 기초과정은 학개론하고 민법 정도는 꾸준하게 복습하면서 따라가시길 바라요. 걔를 해야, 걔를 해야 삼십이 때 시험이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이 그 시월 넷째 주에 있는 건 맞는데 합격 여부는 요 네 달 안에 결정이 거의 대부분 다 돼요. 기초과정, 기본과정. 그러니까 십일, 십이, 일, 이를 어떻게 보냈냐에 따라서 합격 여부는 대부분 다 여기 다 결정이 돼요. 여기서 좋은 공부 태도를 가지고 습관을 기르는 사람은 시험에 끝나는 거고, 그다음에 늦게 들어온 사람은 시간이 부족해서 시험을 끝낼 수가 없게 되고요. 아까 삼월달, 오월달은 어, 동차 합격이 원시적 불능이죠. 그래서 시간이 안 된다니까요. 시간이. 그러니까 뭘 좀 알아들을 만 하면 두 달 걸리거든요.